왔어. 왔다 빵야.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죠. 왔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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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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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빵야. 왔어요. 왔다 빵야. 더블 히트. 왔다 빵야. 나이스 트리플. 야, 두 개 나왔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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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야야야야, 이거 좀 가봐 너. 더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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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야, 와리쿠노 이거. 우와. 빵하지요. 빵아 돼지다 돼지. 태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퀴드킹 태공입니다. 자, 올해 벌써 오징어 낚시 7회차 나와봤습니다. 겨울에는 기상도 안 좋고 날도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겨울 먼바다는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출항할 수 있는 날짜도 많이 없고 해서 최대한 나올 수 있는 날들, 기상 좋은 날마다 지금 나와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오징어 낚시 7회차, 오늘은 과연 조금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조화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이 좀 있습니다. 6번 나와가지고 한 번 잘 됐어요. 한 번. 나머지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번에는 정말 좀 보면서도 엉덩이 들썩들썩 되는 그런 오늘 분위기로 좀 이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통영에서 3시간 가량 배를 타고 홍도 인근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좀 전에 도착을 했는데 풍을 내리는 과정에서 누가 실수로 잠시 내렸는데 벌써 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어요. 그렇다는 건 뭐다? 오징어는 있어요 오늘. <laughs> 오징어는 있다는 거 확인이 됐고, 초저녁부터 해서 새벽 늦은 시간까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오슬로 C1 한치대고요. 릴 도요 DLC 디지털 라인 컨트롤 5점대 사용하고요. 합사 0.85 쇼크리더 3호 연결해서 스틱 블루 베이스로 일단 깔았습니다. 깔고 이카메탈 25 고추장 컬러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실수로 내린 스틱 채비 3, 40m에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내려가면서 스풀 한 번씩 잡으면서 내려가겠습니다. 15m 내려갔고요. 여기서 한번 흔들어주고 뭐고? 터져빛노? 뭐고? 깔치 있는 거 아이가? 다행이다. 3단 살았어요. 자, 채비가 터져버려서 메탈은 수박 컬러로 교체하고 3단이 돼버렸어요. 스틱은 14cm입니다. 자, 오늘 포인트 101m 나오고요. 수온 15도 나오고 있습니다. 왔나 왔나 왔나. 건지 왔다. 뭔데? 채비 뭔데? 자, 무엇이 올라옵니다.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뭐. 옆에도 왔다, 옆에도 왔대. 와이카노 와이카노 오늘 와이카노. 메탈 아이가? 메탈 아이가? 스틱이가 빨간 스틱이네. 파란 거 다 제치고.
오, 사이즈 좋고.
요 옆에도 나왔고요. 오늘 시작이 좋아요. 야, 나도 왔다, 나도 왔다, 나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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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빠졌나? 야, 이거 거쳐 있는데 왜 무노? 왔다 빵야. 나이스. 아니 왜 빠진 거 같노? 왜 힘이 없노? 아니다, 이거 뭔데? 아, 때리는데? 깔치다, 깔치. 와, 눈들 오징어 잡네. 나 깔치다. 야, 미끼 잡았습니다. 미끼. 깔치 접수합니다. 이거 미끼로 쓸게요. 이거는 깔치 좀 성그래 갖고 갈게요. 아니 눈들은 오징어인데 왜 난 깔치고. 자, 갓 잡은 깔치 먹었습니다. 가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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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왔나? 왔나?
Nice nice nice. 왔다 무겁대. 오이고야 오이고야 꿀렁한다. 이야 좋다 좋다 좋다. 드래그 어우 옆으로 짠다. 어우 짠다. 오 짠다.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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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자, 첫수 빠르게 45m권에서 씨알 괜찮은 오징어 첫수 시작합니다. 바로 이어가 볼게요. 철이 깔딱깔딱 하다가 꾹 빨고 들어가네요. 오늘 좋습니다 느낌이. 왔어요. 왔다 빵야 더블 히트. 아 찬데. 자, 내려가자마자 바로 폴링 바이트. 와따 무겁대. 태공 왁공 이거공. 야야야 고마 싸라 고마 싸라.
우와, 씨알 봐라.
바사이. 자, 계속 나올 때 계속 이어가 볼게요. 저녁부터 이렇게 딱 쭉쭉 차면서 올라와주는 여맛. 왔다. 아 빠졌다 빠졌다. 아 다시 물어줘. 왔어요 왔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왔다 빵야. 나이스 트리플. 꾹꾹 흑 들어와. 와 좋다 좋다. 드디어 이런 날을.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또 이거 크디.
오, 씨알 좋다.
빵빵하네요. 깔치 다 씹어 먹었어요 지금. 딱 옆에 분 라인 내려가는 거 제가 보고 저도 라인 checking을 정확히 옆에 분 거 보고 checking한 다음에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물어주네요. 왔다 왔다 왔다. 스틱에 왔다. Nice. 30m 30. 와 때려박는다. 야야 두 개 나왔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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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야야야야 요거 좀 가봐 너. 야야 아 요거 bait bait bait. 야 두 개 나왔다. 태공 꼰지 왁공. 야 때려박는데 그거. 야 두 개 나왔습니다. 야야야야. 우와 따. 줄 잡아라 줄 잡아라. 줄 살포시. 나이스 더블. 왔다 왔다 옆에 왔다 옆에 왔다. 한 마리 물었습니다. 나도 왔다 빵야 더블. 왔다 계속 나오는데. 야 몇 연타고 몇 연타. 오, 야 겨울에 벌벌 떨어가면서 7번이나 온 이유가 있습니다. 요런 거 한번 만나려고 궁뎅이 들썩들썩 하실 겁니다. 나이스. 자, 바로 이어갑니다.
이게 7, 80m에서 올리면은
왔다 왔다 왔다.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자, 와 미쳤는데. 와 이거 애법 차네요. 오늘 힘 좋았습니다 이거. 와 오늘 무슨 일이고 이거. 와, 야 이거 드래그 잠깐 하는데 이거 와이라노. 와 이거 큰갑다. 대를 못 들어겠거든요. 와 다 크다. 와 다 크다. 와 다 크다. 우와 사이야. 자 하이 계속 갈게요. 오늘 좀 바쁘네요. 석희도 킹 아닙니까? 왔다 빵야. 또 왔다. 45 45. 들어와 들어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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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아따 소리도 크네. 자, 여덟 번째 오징어까지. 아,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입질도 시원하고 손맛도 좋고 추보도 벌벌 떠면서 계속 나오는 이유가 요겁니다, 여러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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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옆에 났다, 옆에 났다, 옆에 왔어.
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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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왔대 왔대 왔대. 야야야야야야야야, 무겁다. 이거 꼰지니까 계속 돌면서 잡아야지.
빠지면 안 돼서.
야야, 좀 찬다, 좀 찬다. 에업 찬다. 펌핑도 좀 하고 꼰지 거니까. 오, 들어와.
아니야, 빨리 올려주세요, 제발.
야야야, 애법 찬다. 태공 왁공 290.
스퀴드킹 아닙니까? 스퀴드킹 아닙니까?
그냥 스키던데. 어, 내 것도 왔다. 내 거 왔다. 오오오오오. 우와, 사사사사사. 야, 와리 크노 이거.
오!
우와, 씨. 우와, 따빵이야. 야, 니 거 애기다. 피딩도 왔어요, 내 거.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44m. 이야, 좋다. 야, 나 팔 너무 아픈데. 아, 웬만해서 팔 안 아프다는 얘기 안 하는데요. 지금 진짜 팔이 너무 아파요. 오, 좋다, 이것도. 아, 다 연타로 계속 나와주네요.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왔다, 빵야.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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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다 왔어, 두 개 다 왔어,
더블, 더블. 우와, 씨. 아, 와 이래 치노, 이거.
두 개 다 왔어.
야야, 와, 멋이고. 아, 옆에 같이 치고 왔는갑다. 와, 크다, 이거. 와, 사이. 아, 계속해서 나와주는 통영권 살오징어입니다. 빵빵하지요. 아가 돼지다, 돼지.
아, 빠졌어.
어, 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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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폴링 바이트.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와, 오늘 손맛 장난 아니네. 와, 옆으로 찍찍 째는데, 와, 씨알도 좋다. 우와, 좋다. 사이즈 좋다. 우와, 지기 줍니다. 오늘 날이네요, 날. 아, 깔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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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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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새끼. 자, 야, 애기 물었다. 깔치 미끼 써야지. 왔어. 왔다, 빵야. 40m. 깔딱하네요. 입질이 너무 약해졌다. 자, 통영권 살오징어 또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 오늘 뭐 그냥 막 장난 아닙니다. 멋있어. 이게 제가 한치 때부터 계속 썼기 때문에 초리 때라든지 이게 로드 올라오고 내려가고 이게 눈이 사실 적응이 돼 있는 로드잖아요. 그래서 초리 때 보기가 좋아요. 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초리 때 보기가 좋습니다. 야, 왔어요, 오징어. 자, 40m. 오케이, 꾹꾹 합니다. 힘 좀 쓰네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무게감은 크게 없는데 힘을 잘 써요. 오, 요번에 애기 탔다. 오, 요번에 애기 탔네요. 수박 컬러. 으차차차. 이카메탈도 수박, 애기도 수박. 수박이 탔어요. 가자. 야, 애기 타면 이제 재밌다. 왔죠? 왔다, 따따따따. 나이스.
들어와. 얼마든지 들어와. 야는 힘을 좀 기분 좋게 쓴다. 또 애기 물었다. 애기 물었어요. 어? 물었어요? 오, 딱 굴렁한다. 오징어다, 오징어다, 오징어다. 오, 좋다. 오늘 데이트를 초저녁부터 좀 너무 재밌게 했는데 오징어 손도 잡고 포옹도 하고 진도를 좀 빨리 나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별해뿐네. 그러고 나서는 잘 안 나와요. 좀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흔들어 봤지만은 오순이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 오늘 또 잡은 걸로 맛있는 거 해먹으러 고! 자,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집에 도착해서 너무 피곤해서 잠이 들었는데 자는데 빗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깼습니다. 비가 올 때 생각나는 요리가 있죠. 넣어주고 튀김가루로 1:1 비율로 계란 하나 좀 넣고, 아따 맛있겠다 김치. 고추 투하, 대충 썬거리가 미나리 투하. 아 뜨거워. 조심 조심 조심. 오, 들어와야 돼. 자, 여러분 잡은 오징어로 비도 오는데 이 오징어 김치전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 뒤집기 하다가 이거 큰일 날 뻔했긴 했는데, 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이 탁 생탁 짠. 야, 요 김치가 바삭바삭하게 잘 익었네. 오징어. 아, 진짜 맛있네요. 오징어가 생물, 역시 생물은 달라요. 땡글땡글하게 막 야들야들하게 녹아 녹아 입에서. 김치는 아삭아삭하게 씹히고, 오징어는 말랑말랑하게 녹고, 고추는 매콤하게 향이 나고 질겨줍니다. 그리고 미나리 향이 조금 올라와요. 짠. 아, 맛있다. 가세에 이게 바삭바삭한 부분 알죠? 요게 진짜 맛있는데. 맛있네. 이번에는 미나리가 많이 들어간 거 먹었는데 미나리 향이 확 올라오네. 짠. 아, 맞지? 이게 행복이지. 세상 뭐 100만 년, 1000만 년 살 것도 아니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 오징어 너무 맛있다. 마요네즈 넣고 간장 넣고 고추 요래 마요네즈, 간장, 고추 조금 썬거리 넣어갖고 싹 찍어가.
자, 오늘도 이 오징어 낚시 갔다 와가지고 진짜 몇 해를 다녔어요. 지금 한 7번째 겨울에 벌벌 떨면서 갔다 왔는데, 그나마 이제 사이즈 좋은 녀석들의 마리수를 초저녁에 많이 볼 수 있었고, 그 녀석들로 또 요렇게 비도 내리고 분위기도 있고, 오늘 오징어 김치전, 이거 별미네요. 비 오는 날은 최고의 별미. 거기다가 막걸리까지 오늘 또 정말 맛있게 먹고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